자, 휴켐스에 대해서 예쁜궁디님께서 어, 올려주신 그 시간이 아홉 시 삼십오 분, 그 다음에 아홉 시 오십사 분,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고점 돌파 열 시 이십일 분. 근데 이제 그때 올려드릴, 드리, 어, 올려주셨을 때 다 편입의 기준이 잡히는 그런 시점에서요. 어, 열 시 오십사 분. 그 편입의 기준에 잡힌다라는 기준은 뭐냐면, 뭐 열두 시 이십일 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주가가 휴켐스도 십오 퍼센트까지는 따라붙을 수 있죠. 어? 주가가 그래서 일 조 미만에서 이제 들어 올려졌기 때문에. 근데 맨 처음에 그 휴켐스 말씀해 주셨을 때 사실은 이제 공시 내용도 안 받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뭐 직전의 거래대금 자체가 이제 우리로서는 좀 버거운 어, 흐름이다. 회사는 뭐 긍정적이겠죠. 왜냐하면 대주 지분도 높고 또 시가총액 일 조 수준까지 형성될 정도라면은 뭐 아주 저평가입니다라고 표현할 수 없지만 에, 어느 정도 긍정적인 추이 부분을 가져갈 수 있을 만큼의 에, 뭐 고평가로 얘기하기 어려운, 응? 그렇다고 뭐, 아, 저평가입니다 이렇게 에, 들여다볼 수는 없지만요. 그래서 어찌됐건 오늘 이제 그 공시가 나왔어요. 의무 공시죠. 의무 공시. 그러니까 에, 실적 부분에 대해서 수주 계약, 어, 앞으로 이제 실적이 크게 개선될 수 있는 수주 계약을 했다. 이게 지극히 정상적이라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 나와준다라는 게 보도 자료를 통해서 끝내줄 거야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에이치엘비를 가지고 있고 에이치엘비가 지금 일 점 육육 퍼센트 이제 뭐 강보합 기준인데 강세? 강보합? 예. 그런데 일단 그 그런 쪽에서는 뭐 뜬구름 잡는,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해서 뜬구름 잡는 얘기잖아요. 어떻게 될지 몰라. 어? 뭐 베트남 정부에서 뭐 임상 성공을 시켜줄지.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막말로 어, 공정 공시가 나온 게 아니라 자회사의 에, 에프디에이 뭐 승인 받고 주사기 어쩌고, 에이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솔직히 우리끼리. 예? 근데 이제 일단 가지고 있으니까 또 그런 음, 내용들이 나와주면 좋죠. 근데 휴켐스 같은 경우 지극히 정상적인 업체 기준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휴켐스의 기준에 에, 에, 공시 내용을 내놓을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어떤 뭐 뉴스입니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공급계약 체결했습니다. 어? 공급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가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대주주의 이제 지분의 에, 기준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그 기준점에서 음, 휴켐스 같은 경우에 에, 공시가 에, 의무 공시가 나와줬다라는 거, 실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만 그 부분을 해석을 잘 해야 돼요. 어? 그 부분을 공정공시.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공시 내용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에, 일단 이제 아홉 시 사 분에 이제 뉴스 내용이 나오고 그런 변동이 사실은 좀 제한적이었어요. 어이구, 에이치엘비 또 추가적으로 또 치고 올라옵니다. 근데 수급이 조금 애매해. 일단은 보유 비중 유지고 추가 편입은 일단은 관망 기준, 어, 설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아유 이쪽 볼려 저쪽 볼려 한 정신도 하나도 없어요. 저도. 어. 요 부분에 이제 이, 이 다운로드 받아가지고도 올려드릴 건데, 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우리 이제 직원분이 이제 길게 다운을 받아서 해줄 거예요. 오늘 아홉 시 사 분에 이제, 예, 공시를 올려줬고, 음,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음, 해석을 해드리면은 당장의 기준점은 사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당장의 기준점은 단계별로 이제 실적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에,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연동이 될 텐데, 기간을 보시면은 이제 아시다시피 여기 이천십칠만 톤 기존 계약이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인데 갱신 계약으로서 이십사 년부터 이제 십오 년간, 어, 추가적으로 갱신해서 진행을 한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실 먹거리가 이제 안정적으로 형성됐다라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데, 먹거리가 안정적으로 형성됐다는데 왜 부정적이야? 긍정적이지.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먹거리는 안정적으로 형성됐는데 지금 당장의 매출로 연동되거나 지금 당장의 실적으로 연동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 거는 이제 그 내용이 어떤 뉘앙스인지는 여러분들도 스스로 이제 아시니까, 어? 그거는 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결론적으로 이 흐름이 에, 주가를 뭐 이렇게 이십 퍼센트대 이상으로 끌어올릴 만한 그런 내용까지는 사실 아니야. 에, 무슨 얘기냐면 두산중공업의 경우에 에, 삼만 이천 원까지 에, 찍은 날에, 그날인가요? 어, 그날일 거야 아마. 그날 기준에서, 하여간 그때 당시 기준에서 음, 나왔던 수주공시 계약이 요런 식이에요. 요런 식. 예, 규모는 조금 더 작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늘 그 변동성은 나오고 있는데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프로그램 쪽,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활용한 외국인 기관 쪽에서는 기계적으로 일단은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 그것도 염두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추세 강화, 회사가 좋고 그런 건 다 알겠는데 추세 강화 부분에 있어서의 기준점, 음, 그 기준점 잡을 때는 에, 일단 확인해야 될 게 더 많다. 수급범위라든가 오늘 장마감 이후에 거래가 추가적으로 더 터지느냐의 여부, 여러 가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하나씩 보면서 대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휴켐스 같은 경우에 어, 공시 나온 내용이 당연히 실체가 있고 좋다. 근데 당장의 그 실적 내용은 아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의 기준의 갱신이다. 장기 계약 체결, 먹거리가 이제 항상 있는 고정거래처가 있는 기준에서의 흐름이다. 어, 그 기준인 거고, 그리고 음, 지금 뭐 매직 계산기 기준에서 이제 들여다 보시면은 어, 열두 시 삼십 분 정도 기준이 되는데, 오늘 예쁜 공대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신 그 가격대 자체가 이제 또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만 이만 오천 원 정도 수준이 될 거예요. 사실은 이만 오천 원 기준 잡아도 이십 퍼센트 정도 기준이 되는데, 뭐 시초가에서부터 개장초에 공시 나오고 난 따라 붙었어 라고 하시는 경우들, 그렇다면 마지노선 범위를 이거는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 뭐 공시까지 나온 내용이고 앞으로의 그 고정, 음, 매출, 고정 이익이 창출되는 범위이기 때문에 이걸 뭐 부정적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죠. 다만 예? 이해가 좀 되셔야 돼요. 이것이 상한가 뭐 이십 퍼센트 주가를 들어올릴 만한 내용은 사실은 아니에요. 어차피 갱신될 그 계약이거든. 고정거래처고. 하여간에. 그래서 에, 차익 실현 범위는 꺾여질 때 차익 실현 범위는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만 구천육백 원 이런 라인이 이탈됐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익 실현을 하고 계셨어야 돼. 그러니까 평균 이만 구천 원대 중반에서는, 초중반에서는 전량 차익 실현 되고 차익 실현 하신 분들이 재편입을 고민해 보는 그런 기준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갭상승이 살짝 나왔고요. 그렇게 되면서의 흐름인데, 음, 고가와 시가로 어, 잡으셔도 돼요. 근데 고가를 또 넘길 때 들어가는 건 우리는 뭐 상따를 하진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시가까지 밀리는 거는 무리수가 있고, 이분의 일 지점까지의 흐름은 개별 매매 기준에서 고점 차익 실현하신 분들이 어, 이분의 일까지 밀려서 과도하게 밀렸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이 정도 수준. 신규 편입은요, 이분의 일까지 밀리면 고점 대비 십이 퍼센트 밀리는 건데 그거를 어, 대단한 재료가 터진 거라고 판단해서 들어가기에는 뭐 엄청난 재료 요인은 일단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이제 조금, 음, 들여다보자. 그래서, 에, 매직 계산기 이십오 일 기준에 열두 시 삼십 분 매직, 예? 계산기 기준, 음, 놓고 보시고요. 그리고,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에, 신규 추가 편입의 기준은 삼분의 일, 뭐 십오 퍼센트 기준 이런 범위를 좀 놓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오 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쁜 궁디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위치, 위치를 한번 설정을 해볼 테니까 한번 보시죠. 어, 휴캠스에서 올려주신 게 이제 아홉 시 삼십오 분, 아홉 시 삼십오 분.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제 서로가 이런 기준점들을, 어, 뭐 도, 돕는다라고 표현하면 그런가요? 어, 먼저 이제 좀 종목을 보고, 아, 변동이 나와요, 어, 라고 이제 해주시면은 그런 기준에서 이제 같이 예, 보실 수 있는 거고, 그죠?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 어? 예쁜공주님 케이씨씨입니다. 어, 또 휴켐스입니다 해서 아홉 시 삼십오 분 기준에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아홉 시 삼십오 분 기준으로 휴켐스 넣어놓을게요. 공구 시 삼십오 분. 그리고 저 줄을 다 친 다음에 에, 하나씩 여러분들이 들어가실 수 있는 자락이었는지, 또 여러분들보다 이제 매매가 좀 더 원활해지신 예쁜공주님도 처음부터 매매를 아주 잘하시지는 않으셨을 거 아니야. 그죠? 요즘 질투날 정도로 매매를 잘 하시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에, 효성그룹주들도 말씀을 해주셨고, 효성그룹주들도 뭐 한동안 들여다봤던, 음, 기준이 되는데요. 그래서 휴켐스 브이아이입니다 라고 이제 해주신 게 아홉 시 오십사 분이에요. 그러면 십 퍼센트까지는 우리는 따라붙는, 음, 따라붙을 수 있는 기준점의 설정 범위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홉 시 오십일 분, 음, 아홉 시 오십일 분 언제야? 정확히 아홉 시 오십, 음, 사 분이네. 아홉 시 오십사 분. 그리고 그 다음 범위가 이제 고점 돌파해요. 어, 그러니까 밀렸다가 다시 이제 고점 돌파합니다의 기준이 열 시 이십일 분. 음? 그리고 케이씨씨도 고점 돌파합니다라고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케이씨씨는 이제 잠깐 봤는데 거래 대금이 좀 제한적입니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그럼 이게 이제 열 시 이십일 분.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라이브 방송 기준에 이런 흐름들이 동반적으로 뭐 종목을 쭉 올려주실 때 다 들어갈 수는 없지만, 어, 지금처럼 이제 기준점 거래 대금이 넘겨지고 대량으로 터져지고 뭐 이렇게 된다면, 그래서, 어, 열 시 오십사 분에 이제 휴켐스 이 차 브이아이부터 해서 쭉 올려주셨는데 그 이후에 이제 흐름을 보자라는 거예요. 방송 갖고 나서 설명도 드릴 거고. 그러면 이제 이, 요 기준에 오 분봉 기준에서는 거래 대금은 의미는 없죠. 빼놓고 요 기준에 이제 뭐 소나 모멘텀 차트도, 어, 사실상 요렇게, 에, 기준점 잡으시면 되겠는데, 요것도 이제 일단 복잡하니까 빼놓고 나중에 일봉 놓고 보실 때 기준 잡고요. 그럼 열 시 오십사 분이, 아홉 시 오십사 분이 언제예요? 아홉 시 오십사 분이 요자락이 되겠죠? 아홉 시 오십사 분 그 옆에 요봉에서 아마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그러고 나서 이제 쭉 뻗어 올라가서 열 시 오 분 뭐 브이아이 넘기고 그 다음에 바닥 지지 확인하고 재차 고점 돌파해요. 이게 이제 몇 분이에요? 열 시 이십오 분. 그러고 나서의 쭉쭉쭉의 흐름이 된단 말이죠. 음? 결론적으로, 어, 요 흐름 범위에서는 요렇게 에이치엘비는 상황 봐서 차익 실현도 할 수도 있어요. 무리하게 쫓아가지 마십시오. 뭐 믿을 구석이 없어. 프로그램도 그렇고 거래량이 초대량으로 터져주면서 흐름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차익 실현도 할 수 있으니 그, 그 범위 염두에 두시고 대처하시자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가격 기준에 이제 이 열 시 삼십오 분 기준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아홉 시 오십사 분 기준이 이 요자락이잖아요. 어, 요자락에 뭐 절반으로 볼까요? 고점 돌파하니까 이제 거래 실립니다의 기준이 잡혔겠죠. 그럼 대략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백 원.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눌림폭, 그죠? 그리고 나서 또 고점 돌파해요 할 때가 요 기준이 이만 칠천 뭐 칠백 원, 칠백오십 원. 그럼 이만 칠천칠백 원이면 십오 퍼센트까지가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만 팔천 원이 십육 퍼센트니까. 그러면 이제 그 기준에서의 흐름을 어, 놓고 설정을 했을 때 에, 어떤 기준이 잡혀요? 어떤 기준이 잡혀요? 편입의 기준이 여기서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 여기서. 그리고 지금은 거래량이 둔화되어 있는데 해석해드린 공시 내용만을 가지고 여기서 뭐 편입 기준 잡겠다 이러면 안 돼. 또 막연하게 들어가겠다 그 기준도 안 돼. 여기서 분명히 이 가격대 기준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까지고 우리가 기준 잡았던 십오 퍼센트의 기준 여기까지인데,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거래대금이 어, 휴켐스가 삼이에요. 그럼 매수세는 일찍 드렸어야지. 근데 우리 종목 본이라고 나도 못 봤잖아 얘를. 어제까지 거래대가 없던 종목인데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그럼 내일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일 들여다보는데 내일 기준에서도 이제 좀 고민을 해보는 거죠. 내일 기준에서도. 무슨 얘기냐면은 내일 기준의 거래가 우리가 원하는 거래량만큼 터져주느냐의 기준을. 오늘 프로그램은 삼십만 주 수준의 매도란 말이죠. 수급은 꼬였는데 개인들이 흥분이야. 근데 개인들이 흥분한 건 누군가가 세게 이렇게 쫙쫙 거래를 터트리면서 양봉을 만들어주니까 거기에 이제 따라붙은 개인들이지. 그리고 이제 예전으로 따지면 어, 고빈도 거래가 없을 때는요, 어, 매집 수급이 더 많이 들어온 것 같고 매도 물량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빠져나오고 없어요. 여기서 다 못 빠졌을 텐데 이런 막연한 해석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막연한 해석이 되는 거고, 실질적인 기준은 그런 해석보다는 고빈도 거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에 파킹 물량들이 계속 들어와서 형성이 됐다. 그렇게 해석하는 게 일단은 오히려 옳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의 기준은 음, 요렇게 어, 지금 이미 이제 터져 있는 거래량이니까 뭐 오십만 주만 실려도 돼요. 지금 거래 대금이 시가총액 일조짜리가 삼 위까지 올라왔다? 그러면은 요렇게만 터져도 돼요. 오십만 주 정도만 터져도 돼요. 어? 그 정도만 터지면 되고, 최소 범위는 이제 뭐 나는 차익 실현됐고 하니까 다시 편하게 들여다볼 거야. 그럼 삼십오만 주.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되돌리는 기준은 우리는 십오 퍼센트 이상까지는 못 따라붙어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미끄러지는 라인도 어, 들어가기가 애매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이제 매직 계산기 기준에서 휴켐스 에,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지점에 이만 팔천삼백 원 그리고 이만 칠천삼백 원이에요. 그러면 딱 요 정도 범위, 어, 여기서 요렇게 그림을 그릴게요. 이만 칠천삼백 원, 이만 팔천삼백 원. 요 정도 범위의 기준이 잡혀야 돼. 요, 요 정도 지지라인, 요 정도 범위에서 거래가 수반되고 돌릴 때만, 그럴 때만 따라 붙을 수 있다. 어? 어쩔 수 없잖아. 그래서 나도 나도 어, 좀 예쁜 궁디님처럼 와 저런 수익을 좀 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스페셜 교육 받는 거죠. 어? 작년에 이어서 이제 올해 일 년 만에 교육을 진행해 드리는데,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할 수 있어요. 왜 못해요? 지금 설명드린 거 그대로 그 인식을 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제 뭐 에이치엠엠 좀 이따 또 보겠습니다만 에이치엠엠엘의 에이치엘비 그쪽에서 대처하면 돼. 오늘 프로그램이 조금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저 강세라면은 공격적으로 비중을 늘렸겠죠. 공격적으로. 그러면 얼마나 행복하겠어. 거래량도 이제 오백사십만 주고. 근데 지금 분봉 기준의 거래량이 오 분봉 기준에 원하는 거래량이 아니에요. 오엠에 이십엠에이만 터지고 있고, 프로그램에서는 일부 축소됐지만 추가적으로 유입되는 게 제한적이고, 그렇다면은 버겁다는 거지. 예, 그래서 어, 휴켐스는 이제 밀렸다가 돌릴 때 십오 퍼센트 기준 잡고, 고점 차익 실현하신 분들은 뭐 이만 팔천삼백 원 저 라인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돌려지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평선 기준에서 지금 거래 대금이 사실상 월등하게 제한적인, 에, 흐름이기 때문에 음, 일주 월봉, 어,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후의 기준에서 놓고 볼 때도 거래가 상상을 초월하게 실려졌다. 근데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좀 다소 애매하다. 아, 그래서 분봉 기준에서 놓고 보고, 내일도 거래가 이제 이것을, 어, 이유로 변동이 확대되느냐, 그럼 그때 보는 거예요. 오늘은요, 가급적이면 차익 실현의 기준을 설정해서 대처하는 걸로. 응? 그리고 아 진짜 부럽다 예쁜 공대님 뭐 이런 식으로, 나도 더 배워서 대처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어제 야간에 에, 야간 교육 해드리면서 스페셜 교육 말씀을 좀 드렸는데, 스페셜 교육 신청이 어제 야간에 또 거의 다 들어오셨어요, 대부분. 그렇게 해서 지금 다섯 분인가 여섯 분, 여섯 분인가 뭐 하여간에 예, 예약자까지 하면 더 많이 들어오신 그 상황이 되는데, 일단은, 어, 이쪽으로 오셔서, 음? 홈페이지로 오시면 돼요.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와요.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면. 그러니까 요런 기준, 문자 삼 개월 나가는 이런 기준은 없죠. 상아프론테크, 조금 전에 휴켐스 이런 종목에 대해서 뭐 제가 추천을 드려서 수익 낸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교육받고 조금 전에 예쁜 공대님 올려주신, 어? 그 기준점대로 대체 기준이 설정됐었다라고 한다면, 어, 그렇다면은 왜, 왜 매매 기준을, 어, 못 잡겠냐 이거죠. 음, 교육을 다 받으신 상태에서 수익은 왜 못 잡겠냐 이거지. 그래서 요것도 내가 어저께 얘기했는데, 예, 죄송합니다. 우리 직원분들한테. 요거 그 지우세요. 어, 홈페이지에서 육 개월 재방송 시청, 이거 무슨 의미가 있어. 이 내용 지우라고 전달해 주시고, 그다음에 교재 부분을 이제 제자에서 배포를 해드리니까, 그리고 이제 예정 교재를 우리가, 어, 드린단 말이죠. 예정 고-, 교재를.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예정 교재 이게 시간도 정해, 저, 적어주세요. 어? 마흔다섯 시간.
아홉 시간 곱하기 다섯 강좌 마흔다섯 시간, 그리고 구십구만 원 상당의 유에스비는 기초 열다섯 시간. 그렇게 해서 어, 매직 계산기까지, 이것도 밋밋해. 어, 매직 계산기 달라고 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이게 뭐야, 밋밋하잖아. 다시 강조를 해서 올려드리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화수목 야간 한 시간인데 그 이상의 교육을 추가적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제 염두를 해두시고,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는 재차 이제 고점 대비 미끄러져 내려오면은 차익 실현 범위도 이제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있으니 차익 실현 범위도 좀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만 구천오백 원 정도를 놓고 볼까요? 지금 좀 더 한번 다시 보고, 좀 더 다시 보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오시고, 그 다음에 지금 어, 라이브 방송 쪽으로, 스페셜 교육방에서 라이브 방송 쪽으로 이제 많이들 이동을 하시는데 지금 열 분 이상이 지금 이동을 하신 상태예요. 어, 다섯 분 정도 이제, 다섯 분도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하여간에 이동을 잡아주시면은 이제 마무리하고 이동 혜택에 대해서도 이제 더 이상 기준을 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오셔서 어, 휴켐스 같은 종목도 스스로 잡아보시고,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도 잡아서 수익도 한번 음, 내셔야죠. 어, 그렇게 하려고 교육을 받는 거니까 그렇게 기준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에이치엘비는 다시 전략 기준 잡아드리고요. 텍스트 쪽의 기준은 이제 얘도 똑같을 것 같아요. 음, 상아프론테크 이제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에, 요 종목 휴켐스 기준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우리는 항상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추천이 됐는지, 예, 수익이 나시고 있는 건지 손실이신 건지 뭐 기준을 잡아드려야 되겠죠. 어, 그래서 요 기준의 에, 상하 전략은 올려드렸으니까 어, 정회원님들은 이제 참조하시면 되겠고, 이일공팔 이오오 기준에 상아 프론테크, 이왕이면 이쪽도 이제 뭐 변동이 크게 나와서 수익이 발생돼 있을 수 있기를. 그 다음 교육 일 퍼센트에서 이제 휴켐스 기준, 그렇게 해서 매직 계산기 조금 전에 이제 잘랐던 내용을 바탕으로 열두 시 삼십 분 기준에 열두 시 삼십 분 기준의 대응 전략 뭐 요거를 설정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거래대금 이걸로 어, 열두 시 지금 사십오 분 기준 어, 거래대금 시가총액 일조짜리인데 어, 거래대금이 삼 위입니다. 이 위까지 올라온 것 같은데요. 어, 이 위까지 거래대금 이 위까지 올랐습니다. 거래대금 이 위. 프로는 조금 음, 없죠. 매도 우위니까. 어, 이렇게 해서 요거 전략 잡아서 올려드릴게요.